뽀밀리 여러분 반갑습니다. 공개되었던 저희들의 좋은 제품들을 직접 판매 방송을 하고 있어요. 뽀밀리 여러분들께도 어, 좋은 혜택을 함께 공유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거의 매주 다양한 상품들로 네이버하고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를 해드릴 텐데, 그 뽀밀리 여러분들을 위한 요 혜택 공구 방송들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뽀큐트 책임제, 무책임하게 홍보만 틱 해놓고 마는 것이 아니라 품질 관리까지 제가 직접 책임질 수 있는 제품들로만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에 말도 못하는, 상상도 못하는 파격적인 가격과 구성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예고 나오니까요. 끝까지 보십시오. 이렇게 여기서 빼면 필터가 있어요. 같은 원두인데도 클래식과 리치가 있어.
아, 오!
향이 겁나 진해 일단.
뭐야, 멋있어, 갑자기. 커피 겁나 잘 내려.
광대야 가만히 있어라.
<laughs>
What the?